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웅건기 박범섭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주말 다들 좀 늦잠 좀 주무시고 하실 텐데, 제가 좀 간단히 어제 이제 짧은 영상으로 좀 보셨을 거예요. 근데 너무 좋은 시스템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잠깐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사들 좀 나눠주시고요. 제가 지금 일단은 오늘 좀 우리 영웅건기 인천 오류동 차고에 좀 경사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뭐 신차들이 좀 2대 정도 나왔고, 소개 짧게 하는 시간 가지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는데, 일요일 날 잠깐 좋은 정보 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잠깐 화면을 돌리고 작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오렌지조님 반갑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차가 이렇게 있어요. 디벨론하고, 김태준님 반갑습니다. 저 볼보가 이렇게 있고, 예. 자, 요게 요번에 차를 새 장비로 우리 사무실에 그 두 분께서 뽑아서 신차로 뽑아가지고 오늘 좀 행사가 있어요. 뭐 우리 한국 교유의 그런 고사 지내는, 예, 그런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여러분들 우리 차고 아시는 분들은 놀러 오시면, 자, 여기 저 히어로 파크가 열려 있습니다. 워터파크, 히어로 워터파크. 여기서 물놀이도 하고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제 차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잠깐 인사 좀 하고, 김태준님 반갑습니다. 김굴창님 반갑습니다. 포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제 장비예요. 제 장비고, 자, 이렇게 제 장비고, 제가 소개할 것은, 자, 짜잔. 네, 루브코리아. 뭐 물론 그 전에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있었죠. 네, 요겁니다. 요거 아주 똑똑한 친구예요. 굉장히 똑똑한 친구고, 요 운전탑에서 요 직관적으로 압력 게이지를 볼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들어 놨고, 그래서 요 자동 그리스 시스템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김굴찬이 on 좀 해주세요. 네. 잠시만요. 우리 저기 루브코리아 저기 대표님 좀 소개시켜 드릴게. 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앞으로요?
네네네. 아. 자, 요렇게 할게요. 저랑 같이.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루브코리아 김진윤 대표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좀 소개를 드릴 그 자동 그리스 시스템 한번 설명을 하고, 제가 올라가서 일단 거기서부터 설명을 하시자고요. 어떤 시스템인지.
네, 예.
자, 그러면 자, 저 위쪽으로 한번 좀 올라가셔가지고, 자, 오늘은 요렇게, 자, 이 구리스 펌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일단은 요 구리스가 혹시 잠깐 이거를 푸는 게 나을까요?
아, 뭐 그것도 풀어도 되고요.
네네네.
시간 조정이 필요한가요?
예, 요거는 방수 때문에 뭔가 저 혹시 가위 좀,
네네. 아, 방수 때문에. 아, 방수. 그렇죠. 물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예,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전기도 들어가고.
네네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요번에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최신형인 거죠, 또.
그렇죠.
뭔가 계속 지금 진화하고 있고, 구리스를 요즘에는 사람들이 힘들게 이렇게 하기가, 이거 넣는 게 너무 이제 힘드니까 관리 차원에서 새 차 때부터 이 관리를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2년이 됐어요. 그래서 이 2년 동안에 이 처음부터 달면서 굉장히 부싱 관리도 용이했고, 자동 그리스가 분명 유럽 분들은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그러면.
예, 지금 온 들어온 건가요?
예, 잠시만요. 온이요.
지금 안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아, 안 켜져 있나 보다. 아, 한 칸 더 눌러주세요. 네, 오케이. 됐습니다.
예.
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어쨌든 요 시스템은
네네.
잠시만요.
아, 도네요.
이렇게 돌면서 섞어주면서 이제 구리스가 이제 들어가는 시스템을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아, 네네.
그리고 이제 라인 여기서 메인에서 타가지고 저쪽 보면은 이제 분배기 타서
네. 아, 요게 분배기죠.
예, 그쵸, 그쵸.
요 분배기들.
타가지고 여기 보면 다 유량 조절이 다 돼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왜냐면 포인트마다 들어가는 양들이 다 달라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구리스가 이제 양에 맞게끔 이제 들어가서, 예, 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2년 동안 달면서 정말 요거 잘했다 싶었던 게 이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거든요.
아, 예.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그 부싱에, 왜냐하면 지금 장비 보시면 다 관절이에요. 다 관절로 돼 있어. 그 관절, 이 실린더 로드 안에는 다 부싱과 이 핀들이 자꾸 이렇게 그 마모하면서 그 부싱이 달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동 그리스 이렇게 윤활이 실시간으로 들어가면서 시간적인 그 구리스 그런 소모도 적게 해주고, 시간도 제가 차 닦으면서 관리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오퍼레이터 그 장비 기사의 피로도를 확실히 줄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잘했다고 싶은 게 이게 자동 그리스 시스템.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바뀐 게 또 하나 소개를 드리면 우리 대표님 한번 보여주시죠.
아, 예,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는 매일 이제 운전 시간에 맞게끔 해서 들어가는데, 이제 저희가 요번에 그 무선 리모컨으로 해서도 주입할 수 있게끔 요거를 추가시켜야 되는데, 요게 뭐냐면 그냥 장비를 사용하다 보면 그날 무리하게 좀 그 장비를 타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아, 예, 예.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런 날에는 한 번쯤 더 구리스를 주입해 주고 싶은 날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때 이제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네.
지금처럼 이렇게 바로 굳이 대기 시간과 동작 시간 그 상관없이 리모컨으로 그냥 내가 그냥 넣고 싶을 때 넣어줄 수도 있고.
아. 네. 네. 이미 그러면은 이거는 시간 세팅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시간이 세팅이 돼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2시간에 2분 정도, 뭐 2시간에 1분 정도, 요렇게 양을 봐가면서 이제 세팅이 돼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양의 뭐 시간 조절, 이런 것도 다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도 좋고, 뭐 요즘에 또 덤프
네.
사장님들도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 덤프에도 뭐 어떤 건설기계든지 이 루브코리아 자동 구리스 시스템은 가능하다. 예. 자, 이렇게 또 끌 수도 있고, 그죠?
네.
네. 자, 그러면 운전 탑으로 가서 또 한 가지 또 이제 좀 달라진 모습들. 자, 아이고, 많이 들어오셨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저 붐대를 보시면, 자, 한번 좀 눌러주세요. 저 보이시나요? LED? 네. 저 운전탑에서도 이제 그 스피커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그 스피커 볼륨을 좀 높여놨는데, 뭐 운전하다가 시끄러울 수도 있으면 그게 볼륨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요 지금 보시면은 운전석이 운전탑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운전탑 안에서 요 LED가 번쩍번쩍 되면 구리스가 주입된다는 게 표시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직관적으로 아, 구리스가 잘 들어가고 있구나, 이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진기훈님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소리 들리시죠? 요 운전탑 안에서 저 LED가 번쩍번쩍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짧은 영상에서 그거를 아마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이렇게 일하다가 만약에 제가 1시간에 2분을 설정했다. 그러면은 1시간에 2분 동안 이제 주입이 된다 했을 때 요게 그 표시가 돼주는 거거든요. 소리도 나고, 소리는 근데 1분 동안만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도의 피로를 그렇게 소리 때문에 또 조절을 하라고 볼륨도 조정이 가능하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 루브코리아 자동 그리스 시스템, 이 그리스 시스템을 지금 사용한 지 2년이 좀 넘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장비가 나온 지 2년이 좀 넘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 너무나 좋더라고요. 제일 잘했던 부분이 자동 그리스. 이게 저도 이렇게 뭐 보면은 2년 된 장비지만 좀 나름대로 많이 닦고 하는 편이라, 근데 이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차를 닦으면서 차 관리를 즐겁게 해줄 수 있다. 그리고 그 돈이 그 투자 대비 2년 동안 사용하면서 정말 잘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런 자동 그리스 시스템 많이 이제 좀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만 좋은 거 쓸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좋은 걸 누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유럽의 장비 기사들은 거의 뭐 90% 이상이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다 돼 있더라고요, 외국에는. 그래서 아무튼 뭐 디벨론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뭐 좀 이게 접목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깊은 것은 더 자세한 사항은 들어봐야 되겠지만 뭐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조사에서도 이 자동구리 오토그리스 시스템을 선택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리모컨을 물론 시간 세팅이 돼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자, LED 보이시죠? 주입되는 거. 이렇게 좀 내가 오늘 조금 무리하게 일을 했다. 아, 그리스 조금 더 많이 주고 싶은데 오늘은 그럴 때 한번 또 눌러주고, 그 다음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줄여주고, 그 다음에 2시간이든 3시간이든 1시간이든 2분 동안 밀어주고 뽑아주고 하는 그런 시간 세팅은 자동으로 돼 있다. 그래서 요번에 요렇게 좋은 그리스, 자동 그리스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라인도 보시면, 자, 여러분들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은 요쪽 그리스 파이프 라인 보이세요? 이런 거 지금 제일 뭐 그 버켓 쪽으로 좀 많이 들어가죠. 이런 파이프들을 다 이렇게 이쁘게 깔끔하게 설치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08도 자동 그리스가 다 달려 있습니다. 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제일 좀 그리스 투입이 많이 되는 곳이죠. 그래서 요 버켓하고 요쪽 부위들, 어찌됐든 이 상부 회전체는 어떤 포인트든지 다 자동으로 그리스가 들어갑니다. 자동으로. 허브 같은 경우에는 따로 줘야 되지만 따로 주려고 해서 지금 뭐 이런 장치들, 요런 장치들, 예. 요 구리스 펌프 보이시죠? 요 장치들이 또 있는 겁니다. 이제 구리스도 충전하기 위해서 저 구리스 릴도 설치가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하부 줄 때 또 유용하게 사용을 하죠. 그 저기 루브코리아에도 그 펌프에도 충전이 돼야 되고, 이 08도 보시면 저 멀리 보이시나요? 저 붐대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 보이시죠? 검은 라인. 그게 다 구리스 라인입니다. 포인트마다 지금 다 장착이 돼 있고, 08 같은 경우에 심지어 이렇게 뭐 구리스 그 주입하는 니플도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이제 outrigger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변환을 해서 이렇게 구리스 주입 부분을 모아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차들 뭐 거의 제 차가 제일 저기 됐고 좀 2년 됐고, 자, 우리 공투 보시죠. 공투는 아직까지는 자동 구리스 시스템이 없어요. 왜냐하면 뭐 손을 뻗어서 이렇게 일단 닿으니까 일단은 그렇게 하고, 돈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요 JK 요번에 저기죠. 풀 깎는 기계 예초기라고 하죠. 네, 반갑습니다. 우리 왕초보 굴삭기님 반갑습니다. 지금 집에서 출발하신다고요? 예, 지각이십니다. 예. 자, 그리고 요 장비, 이 장비도 제 장비와 똑같고 지금 설치가 돼 있어요. 이 장비도. 아, 깨끗하죠. 새 차죠. 지금 뭐 이런데 뭐 먼지 하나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루브코리아가 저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뭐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라든지 그 네이버에 루브코리아 치시면은 다양한 정보들이 있을 겁니다. 장착 정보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언제든지 설치가 가능하고요. 그 대표님 뭐 오늘 어떠세요? 이거 오셨는데 이 장착 요즘에 예, 장착률이 뭐 어떻게 많은가요? 아니면 예.
지금 저희가 예약이 한 9월 달까지 지금 차 있습니다.
아,
예, 그만큼 좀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고, 예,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죠. 예.
아, 5월 달까지요?
9월.
9월 달까지.
예.
아, 9월 달까지.
예.
잠시만요. 이게 카메라가 설치가 저기에서 9월 달까지 한다.
자, 일로.
예.
아, 9월달까지 꽉 차 있다.
예.
그러면은 이 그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그 장착 금액과 사람들이 궁금한 거는 또 금액이에요.
아, 그쵸.
금액하고 이런 거를 또 좀 여기서 설명을 해주시면, 자, 지금 장착 그리스 이게 이런 리모컨, 물론 리모컨도 되는 거 이런 것까지 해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일단은 그 일시불로 하시게 되면은 그 6더블 기준으로 해서 이제 350이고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요번에 그 렌탈 상품을 지금 현대카드랑 해서 진행, 네네네.
아, 자동 그리스가 렌탈이 된다고요? 어떤 방식일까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이제 3년 약정을 하고, 그러니까 3년을 쓰시면, 월 납입금 3년을 쓰시면 이제 자기 거 되는.
네네네. 네네. 네. 아, 3년을 쓰고 한 달에 렌탈 비용을 지불을 하면 3년 뒤에는 저 장착된 게 내 것이다.
예. 예, 그쵸, 그쵸.
아, 그러면은 렌탈 비용이 얼마 정도 이게 될까요?
아, 네, 월에 89,000원입니다.
월에 89,000원이요?
예.
한 달에 89,000원.
예.
구리스도 주나요? 아니면?
구리스는 사셔야죠.
아, 그렇죠. 구리스는 사실, 아, 그렇게, 아, 그렇죠.
아, 예. 그 정도 렌탈까지 마련해 줬으니까, 예, 구리스는 사셔야 돼요.
아, 그렇죠. 89,000원. 월에 89,000원 3년 동안 내시면, 달려있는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내 거다. 그러니까 렌탈에서 자가 제 재산으로 이제 바뀌는 거네요. 3년 뒤면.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괜찮습니다.
그 현금으로 좀 내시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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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혹시 뭐 할부 프로그램 뭐 이런 것도 되나요?
그게 이제 그 렌탈 그 자체에 저희가 이자 지원 프로모션 자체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아마 해보시면 원래 그 가격보다 이제 좀 더, 예, 원래는 렌탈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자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아, 아, 네네네네.
예. 근데 그 부분을 이제 그 카드사와 이제 해서 제휴해가지고 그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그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 정말로 차 관리에 있어서는 최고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우리 김진윤 대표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좀 이따가 또 이런 행사하는데 좀 자리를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보시면 자, 리모컨 소리 들리시죠?
구리스 주유를 시작합니다.
<laughs> 네.
구리스 주유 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리스가 들어간다는 거, 네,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또 끄면 꺼지는 겁니다.
구리스 주유 중입니다.
자동 그리스 시스템이고 내가 언제든지 원할 때 켰다가 껐다 할 수 있는 시스템, 루브코리아 자동 그리스 시스템입니다.
아, 시동이 off 상태에서는 아닙니다. On 상태에서 항상. 왜냐하면 on 상태에서만 돼야지 또 한없이 돌아가면 또 안 되잖아요. 제가 만약에 일하다가 요거 실수로 누를 수도 있잖아요. 또 뭐 주머니에 넣다가. 그럼 또 시동이 걸려 있을 때는 또 되겠죠. 근데 시동을 껐을 때는 안 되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저기다가 그 스피커도 설치되어 있고, 그래서 LED도 설치되어 있고, 저 LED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이 그리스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 안 돌아가고 있다는 분명히 명확하게 아실 거예요. 네, 아실 거고, 자, 오늘 자 영웅건기 차고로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이 그 히어로 파크, 히어로 워터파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다 참석하시고요. 어우, 우리 100분이 넘게 들어오셨네. 어우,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경사스러운 날이고 일요일 날, 자, 요렇게 우리 볼보와 요 디벨론 요 신차 장비들을 뭐 소개하는 시간도 있고요. 아무튼 놀러 오십시오. 재밌는 컨텐츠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포크에이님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수박을 썰어 놓고 오늘 놀 예정입니다. 자, 이따가 또 기회가 되면은 라이브를 한번 더 하게 될 거고요. 뭐 일단은 좀 조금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 시간을 가진 건데, 여러분들 이따가 또 한번 기회가 돼서 다른 채널로, 뭐 지금 오늘 유튜버님들도 좀 오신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얼만큼 오실라는지 모르겠지만, 이따가 그런 좀 뭐 오시면 만약에 또 라이브 할 시간이 있으면 제 채널로 한번 하든가 다른 채널을 이용해서 네, 하겠습니다. 아, 텐 김사장님 정말 오늘 뭐 계획된 거 없습니다. 그냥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그러면 요쯤 인사드리고 우리가 준비하고 이런 고사 지내는 거 준비하고 그러고 나중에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많은 참석해 주셔서 반갑고요. 루브코리아 자동그리스 꼭 하세요. 안녕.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